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표재은 채널 표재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그 카메라 거치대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 이걸 이제야 열어보네요. 저기 가격은 총 5,000원이고요. 제가 여러분 보시면 지금도 카메라 거치대를 사용한 것 같지만 사실 제 다리 사이에 끼워놓고 한다는 것, 이렇게 다리를 끼워놓고 하는 거고요. 되게 고정하기 되게 편한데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일단 어쨌든 이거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일단 모양은 이렇게 생겼대요. 이렇게 삼각대인데 가격은 꽤 5,000원이고요. 이렇게 물품을 하면 이렇게 생겼대요. 이게 아마 다 폈을 때고 이게 접혔을 때것 같은데요. 맞네요. 여기 좀 삼각대래네요. 자, 일단 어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보시면 이게 안에 물품이 들어있어요. 아주 많은 물품들이 들어있고요. 보시면 제가 아까 자두를 먹고 나서 자두를 안 치웠더니만 자두를 엎질렀다. 더러워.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자, 어쨌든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와 함께 구매한 이 펭귄입니다. 이 펭귄은 진짜 뜯었었죠. 보시면 이것도 가격이 5,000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5,000원이고요. 펭귄 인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이 귀여워. 이거 귀엽죠 여러분. 이거랑 이거랑 동시에 구매를 했고요. 카메라 거치대를 사다니 꿈만 같습니다 여러분. 오, 다 벗겨졌네. 이거 다 벗겨졌어요. 자, 이렇게 나머지는 없어요. 빈 깡통이고요. 자, 보니까 이거는 이제 카메라 거치대 본체하고 이건 뭐지? 원래 셀카모 같은 거 보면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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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렇다면 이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응? 일단 여기다 껴놓은 거 같죠? 이렇게 끼는 거. 자, 뭐라? 잘 안 껴지네. 이게 그렇게 쉽게 잘 안 꽂아지긴 해요. 되게 힘들어요. 힘들겠다. 가뜩이나 방도 좁은데 분리하고 놔야 돼서 더 힘들 듯 하네요. 뭐 이 정도면 됐지 않나요? 됐을걸요? 자, 지금 제가 할아버지랑 저랑 이렇게 같이 있어서 그리고 이거 봉 아까 전에 여기서 나왔던 봉이네요. 이게 봉이 이렇게 봉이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자빠지는 소리가 있어.
<laughs> 알았어.
이걸 이렇게 해야지.
아, 할아버지 그게 아니야. 네, 할아버지도 잠깐 모르는 게 많은데 이걸 당겨주시면 이게 고개를 듭니다. 이걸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구겼다가 이렇게 하는 거랑 조절이 되고요. 이제 여기다가 폰을 껴넣는 것 같네요. 여기다가. 그리고 이제 여기서 길이 조절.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에 이렇게 돼 있고요. 저도 할아버지를 통해 알았어요. 이렇게 2단, 이게 2단이고요. 또 이제 여기 또 여기 끝 부분 있는데 이건 또 3단 이렇게. 또 여기도 닫아주고 다 하면 여기 닫아주고 여기도 딱 해서 다 키워주고 닫고 닫고 여기도 키워주고 키워주고 그 다음에 닫고 닫고. 이제 카메라 거치대가 다 완성이 되었어요. 보시면 이렇게 이거 속옷 아닙니다. 이거 바지예요. <laughs> 자, 보시면 이렇게 완성이 다 됐고요. 자, 이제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카메라를 한번 여기다 껴볼게요. 자, 여러분 이게 꼈는데요. 이렇게 잘 되네요. 완전 좋아요, 진짜. 이거 덕분에 진짜 영상 찍기도 편할 것 같고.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정말 좋네요. 자, 그러면 일단 카메라 거치대를 샀고요. 이렇게 회전을 하는 선풍기도 최대까지 올려볼게요. 최대가 이 정도네요. 거의 하늘을 보네. 하늘을 보고 뭐야, 천장을 보고요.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어디까지가 최선이지? 여기까지가 최선이네요. 거의 이제 카메라 본체 몸통이 보일 정도가 최선이네요. 이제 완전 뿌듯한데 진짜 이거 돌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게 본체를 이렇게 딱 돌려야 되는 게 아니라 들어서 그냥 이 고개만 돌리면 돼요. 여러분 지금 저 이거 부쩍 사가지고 지금 너무 즐거운데, 아, 그럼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아, 안녕.